Hello everyone! 친구들의 reading buddy 니콜입니다. 드디어 The Enormous Turnip 마지막 시간이죠. Do you remember what happened last time? 우리 지난 시간에 읽었던 이야기 어떤 내용인지 기억하나요? The enormous turnip doesn't move. 우리 순무가 안 뽑히죠. 움직이질 않아요. So, Grandma calls her granddaughter for help. 할머니가 가서 손녀딸한테 도와달라고 그러죠. They pull and pull, but the turnip doesn't move. So, 이번에는 누가 누구한테? The granddaughter calls the dog for help. 이제 강아지한테 가서 도와달라고 그랬죠. 그래서 다 같이 They pull and pull, but the turnip doesn't move. 여전히 안 움직여요. So, 이번에는 누가 누구한테 도와달라고 그랬어요? Woof, woof. The dog calls the meow cat for help. 그쵸? 고양이한테 도와달라 그랬어요. They pull and pull and pull. 당기고 당기고 또 당겼는데도 but still the turnip doesn't move. 그래도 순무가 꿈쩍도 안 해요. 자, 오늘의 이야기는 더 흥미진진하겠죠. 오늘은 누가 도와줄까? 또 순무는 결국 뽑혀 나올까? 자, 그럼 The Enormous Turnip 마지막 이야기 읽기 전에 필요한 단어 먼저 배워볼게요. Easy words. 자, 오늘도 6개 단어 준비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 단어는 종이 비행기가 날아가요. 우리 날다 또는 뭐를 날리다 이렇게 할 때 쓸 수 있는 말이죠. What is it? 이거 친구들 알 것 같아요. Yes, fly. Fly. 동작도 하면은 더 잘 알 수 있겠죠? Fly. 자, fly는요, 스스로 나는 것도 되고, 우리 친구들이 종이 비행기를 날리거나 헬리콥터를 날리거나 뭐 비행기 조종사가 돼서 비행기 운전하는 것도 큰 비행기를 날리는 거죠. 이럴 때 우리가 전부 다 fly, 하늘을 나는 것에 관해서는 fly 다 쓸 수 있습니다. Fly. 두 번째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 여기, 여기. 화살표 있는데. 맞아요. 이거 땅! 우리 친구들 아래 내려다보고 집 밖에서 이렇게 발 쿵쿵 굴르면 밑에 뭐 있어요? 땅이 있죠. 우리가 땅을 뜻하는 말이 바로 ground입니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Ground. 한 번 더. Ground. Ground. Very good. Wow. You see a rabbit and an elephant. 토끼 눈에는 이 그 코끼리가 어떻게 보이겠어요? 아, 너무 커. 거대해. 이렇게 생각하겠죠. 여기 단어는요, 그냥 큰 거 아니고 너무 큰 거, 진짜 너무 큰 거. 우리말로 어렵게 거대한, 아주 아주 큰, 이렇게 설명할 때 쓸 수 있는 말입니다. 조금 어려우니까 친구들 천천히 따라해봐요. Enormous. 한 번 더.
Enormous. Nor를 강조하는 거예요. 우리 다섯 번만 말해볼까요? Enorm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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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ormous. 다섯 번만 말하라 그랬는데 여섯 번 말하는 건 뭐야? 세 번만 더. Enormous, enormous, enormous. 이제 할 수 있겠죠? 거대한이 뭐라고요? Enormous. Very good. 우리 친구들도 둘러보세요. 어쩔 때는 건물이 enormous 할 수도 있고, 그쵸? 우리 친구들이 큰 동물을 봤을 때도 enormous 할 수도 있고, 아주 아주 키가 큰 사람 봤을 때도 enormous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이네요. 아, 따끈따끈. 우리말로도 스프, 스프라고 얘기하죠. 영어로는 soup, soup, soup 이라고 하네요. 스프, 이렇게 프 하면 안 돼요. 한 번 더. soup. Very good. 스프는 따끈따끈하고 물기가 있는 떠먹는 음식을 말하는 거죠. Here, 온 가족이 지금 함께 있어요. 우리가 뭘 할 때 혼자 있는 게 아니라 함께라고 설명하고 싶을 때 이 단어 쓸 수 있습니다. Together. 한 번 더. Together. Together. 자, 여기 together 이네요. Th가 만나서 혀. 이렇게 there 이렇게 발음해야 돼요. Together 세 번만 해볼까요? Together, together, together. Very good. 함께라는 뜻이에요. 함께하면 뭐든 더 재밌죠. 마지막 단어. 우와, 이 친구가 막 뭐를 먹고 있어요. 너무너무 맛있다. 우리가 맛있는 이라고 할 때 친구들 제일 많이 쓰는 말이 yummy죠. 근데 yummy는 조금 애기 같은 말이에요. 조금 더 어렵게 어른처럼 말하려면 delicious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한 번 더 delicious. 한 번 더 delicious. 친구들, delicious 이렇게 말하면 안 맛있는 것 같죠? 맛있는 것처럼 하려면 표정도 밝게 하고 목소리도 예쁘게 delicious, delicious. 맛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배운 단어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Delicious. Good. Together. Very good. Soup. Enormous. Good. 요건 어때요? 땅. Ground. 마지막에 뭐였더라? 처음에 배웠던 단어가 그치요? Fly. 자, 이렇게 해서 단어 6개 모두 배워봤습니다. 우리 배운 단어로 게임 함께 해볼까요? 오늘의 게임, 엽엽 <laughs> 게임판입니다. Now, I'll tell you a series of words. 니콜이요 단어를 몇 개를 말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그 단어들을 잘 듣고 여기 우리가 지금 배운 단어들 있죠? 이 중에서 같은 첫 소리를 가지는 단어. 자, 그럼 우리 배운 단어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첫 번째, fly, 같이, 함께, together. 첫 소리 잘 들어요. 요거는 delicious. 요거는 soup. 그죠?
여기는 enormous. 여기는 ground. 이렇게 6개 단어 배웠습니다. 각각 첫 소리 잘 생각해 보고요. Now I'll give you a series of words. 잘 들어보세요. 똑같은 첫 소리를 시작한 단어가 무엇인지. Sit, 앉다. Song, 노래. Sea, 바다. Sun, 태양. 한 번 더. Sit, song, sea, sun. 자, 다 똑같은 첫 소리를 시작해요. 이 중에서 어떤 단어가 같은 첫 소리를 다 가졌는지 우리 친구들 손가락으로 뿅뿅뿅 짚어주면 됩니다. 3, 2, 1. What is it? 그쵸? 잘 들어봐요. Sit, song, sea, sun. S, 소리 들리죠? 이 중에서 우리 S 하고 소리 나는 걸로 시작하는 건 soup, soup, soup이 바로 S 소리로 시작하는 단어였네요. 침 좀 닦고. Very good. Number two. 이번에도 잘 보고 손가락으로 짚어주세요. Flag. 깃발이에요. Flag. Floss. Flower. Flip. 한 번 더. Flag. Floss. Flower. Flip. Okay, what is it? 3, 2, 1. That's right. 지금 우리 친구들 full egg, full us, full hour 다 full 소리 들렸죠? Full로 시작하는 거 여기 뭐 있어요? Fly. Fly가 바로 정답이 되겠네요. Good, good. 세 번째도 잘 들어보세요. Here we go. Grass, 풀, 잔디, grass. Grill, grill, 고기 구울 때 쓰는 grill. Green, 초록색, green. Grow, grow, 자라다. 한 번 더. Grass, 소리 잘 들어봐요. 첫 소리. Grill, green, grow. Okay, did you find it? 3, 2, 1. What is it? 손가락 친구들 어디 있어요? 니코도 될 거예요. 그렇지. Grass, grill, green, grow. 다 어떻게 시작해요? Gr 하고 시작하죠. 그러면 ground, ground가 정답이 되겠죠. Good, good. 마지막입니다. 잘 들어봐요. 첫 소리 듣는 거예요. 처음 소리가 뭔지. Dad, 아빠. Dig, Doll, 인형, dance. 한 번 더. Dad, dig, doll, dance. 오케이. 찾았죠, 우리 친구들 첫 소리 뭔지? 3, 2, 1. 정답은? 어딨지, 어딨지? 여기 있죠. 요거 첫 소리가 뭐예요? Dad, dig, doll, dance, d, d. 요 소리가 첫 소리죠. 그러면 d 소리로 시작하는 delicious가 바로 정답이 될 수 있겠네요. Well done. 자, 이제 오늘의 이야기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Let's read today's story. 자, 마지막 부분입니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손녀, 또 강아지, 고양이까지 당겼는데도 순무가 꿈쩍도 안 해요. 그럼 이번에는 누가 좋은 생각을 냈을까? Yes, the cat has a great idea. 그러면 고양이가 누구한테 가서 도와달라 그래요? 자, 이거 생각하면서 이야기 보세요, 친구들. Then, the cat has an idea. 고양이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누구한테 가서 부를까? It calls the mouse. 찍찍찍찍. 쥐한테 간 거예요. 쥐한테 가서 이제 부른 거죠. Mouse, 쥐야, come and help us. 와서 우리 좀 도와주렴. 미야오. <laughs> 도와달라고 했어요. 쥐가 안 도와줄 수 없겠죠. 자, 그럼 이제 쥐까지 왔어. 이번에 할아버지 뭐라 그래요? 그치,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죠. So, Grandpa shouts again. 할아버지가 또 한 번 소리. 이제 사람도 많고 동물도 많고 크게 지르셔야 되겠죠. 친구들도 같이 해볼까요? 1, 2, 3, pull! 당겨! 자, 누가 누구를 당겨요? Yes, the mouse pulls. 아니, 이건 말꼬리가 아니죠. 쥐 부르러 간 게 누구예요? 미야오, 고양이죠. So the mouse pulls the cat. The mouse pulls the cat. 우리 쥐가 고양이를 당기고, 그림 보면서 이제 친구들이 먼저 말해봐요. 그러면은 쥐가 고양이 당기고 고양이는 누구를 당기고? Yes, the cat pulls the dog. 강아지를 당기고. 그러면 강아지는 읽을 수 있죠, 친구들? The dog pulls the granddaughter. 손녀를 당기고. The granddaughter pulls grandma. 손녀는 누구? 할머니를 당기고. <laughs> 할머니는 누구를 당기고? The granddaughter pulls grandma. Grandma pulls grandpa. 할아버지를 당기고. 다 왔어요, 친구들. 마지막으로 Grandpa pulls the turnip. 순무를 당기고. 자, 당기면서 뭐라 그래요? They all say heave ho, heave ho. 영차, 영차. They pull and pull and pull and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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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니까 Whoosh! 휙! The turnip flies out of the ground. Turnip이 어떻게 됐다고요? Fly! 막 날아왔어요. Out of the ground. 땅 밖으로 퓨 하고 이렇게 날라오듯이 튕겨서 빠져나온 겁니다. 우와! 드디어 우리 거대한 순무, the enormous turnip 뽑았네요. They all say hooray! Hooray 뭔 것 같아요, 친구들? 니콜 동작 보세요. 친구들 같으면 이때 뭐라고 하겠어요? 만세! 이렇게 얘기하겠지요. 너무 좋아가지고 다 같이 hooray! 만세! 우리가 뽑았다! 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Grandpa says the enormous turnip is out. 할아버지가 드디어 거대한 순무가 out, 밖으로 나왔구나. 즉, 뽑혔구나 라는 뜻이 되겠죠. Grandma says, 할머니는 뭐라 그래요? Let's eat it. Let's 하면 뭐뭐 하자라는 거잖아요. Let's eat it. 우리 이거 먹자. 이제 뽑았으니까 먹으면 되겠다. 먹자. 라고 하십니다. 이 거대한 순무를 어떻게 다 먹죠? Oh, it's a big bowl of soup. <laughs> 그죠? 순무가 enormous 하니까 숲을 담은 접시도, 이 그릇도 enormous 하네요. She makes turnip soup. 그쵸? 순무를 뽑았으니까 순무 스프를 만드시고요. 할머니께서. Grandpa, Grandma, the granddaughter, the dog, the cat, and the mouse eat together. 다 같이 일했으니까 다 같이 먹어야 되겠죠. 우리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 손녀딸, 강아지, 고양이, 쥐까지 모두 together 함께 우리 스프를 먹는 겁니다. The enormous turnip is delicious. 거대한 순무가 delicious. 아, 맛있네요. 라고 이야기가 끝이 났습니다. 우와, 이렇게 해서요. The enormous turnip 마지막까지 함께 읽어봤습니다. Enormous turnip이 너무 크고 무거워서 우리 절대 못 뽑을 줄 알았죠. 할아버지, 할머니, 손녀, 개, 고양이, 쥐까지 모두가 힘을 합쳐가지고 heave ho, heave ho 끝까지 도전을 했더니 쑥 하고 뽑혀 나왔네요. 역시 몇 번만 도전하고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 할 수 있을 때까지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이 오늘의 이야기 잘 읽고 이해했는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 Let's check! 짠! O, X 퀴즈 시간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문장 잘 보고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야기의 내용이랑 같으면 O 아니면 X 내미는 거예요. Are you ready? Number one. 같이 읽어볼게요, 친구들. The cat calls the mouse. 한 번 더. The cat calls the mouse. Call이 부르는 거니까 누가 누구를 부른다. 요거 생각하면 맞는지 아닌지 알 수 있겠죠. 3, 2, 1. 정답은 O입니다. 그쵸? 우리 고양이가 the cat has an idea. 좋은 생각이 나서 딱 가서 불렀죠. Mouse, come and help us. 쥐야 도와줘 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O가 되겠네요. Now, 두 번째 함께 읽어볼까요? The turnip doesn't move. 한 번 더. The turnip doesn't move. O 아니면 X. 잘 생각해야 돼요, 친구들. 3, 2, 1. 정답은 X입니다. 왜요? 우리 고양이까지, 쥐까지 와가지고 다 같이 막 당기니까 마지막에 어떻게 됐어요? 우쉬 하고 enormous turnip이 flies out of the ground. 땅속에서 훅 하고 뽑혀 나왔죠. 그러면 doesn't move. 꿈쩍도 안 하는 게 아니라 꿈쩍 한 거죠. The turnip moves. 움직였으니까 정답은 X가 되는 겁니다. Now, 마지막입니다. Grandma makes turnip soup. 한 번 더. Grandma makes turnip soup. O 아니면 X. 뭐가 정답일까요? 3, 2, 1. 정답은? 맞아요. O예요. 이건 쉽죠? 우리 이제 순무하니까 할머니가 Let's eat it. 이제 먹자 하시고 She makes turnip soup. 커다란 접시에다가, 그쵸? 이 bowl에다가 커다란 turnip soup 만들어가지고 다 같이 먹었던 거 기억할 겁니다. 정답은 O가 되겠네요. Good job. Yay! It's time for chant! 이번 시간에는요, 오늘 읽었던 스토리로 신나게 chant를 불러봐야죠. 자, 오늘 우리 이야기에서요, 누구누구 pulls 뭐뭐뭐가 들어간 문장이 엄청 많았어요. 기억하고 있어요? 이 pull이 뭐예요, 친구들? 그쵸? 뭐뭐를 또는 누구누구를 당기다, 당기다 라는 뜻이었죠. 우리 앞에는 누가 당기는지, 뒤에는 누구를 또는 무엇을 당기는지를 친구들이 말해주면 됩니다. 우선 우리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쥐가 고양이를 당겨요. 자, 쥐가 the mouse 당겨요. Pulls 누구를? The cat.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따라해볼까요? The mouse pulls the cat. The mouse pulls the cat. 한 번 더. The mouse pulls the cat. The mouse pulls the cat. Very good. 그러면 고양이는 누구를? 고양이는 개를 당기죠. 그러면 고양이는 the cat 당겨요. Pulls 강아지, 개를 the dog. 따라해 볼게요. The cat pulls the dog. Cat pulls the dog. 한 번 더. The cat pulls the dog. Cat pulls the dog. Excellent. 그럼 우리 개는 누구를 당겨요? 맞아요. 손녀딸. The dog pulls 손녀딸. The granddaughter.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천천히. The dog pulls the granddaughter. The dog pulls the granddaughter. 한 번 더. The dog pulls the granddaughter.
Dog pulls the granddaughter. 오, 잘했어요. 그럼 우리 누구누구 pulls 누구누구 문장을 리듬에 맞춰서 chant로 불러볼게요. Let's chant. The mouse pulls the cat. The cat pulls the dog. The dog pulls the granddaughter. Pulls the granddaughter. 오, 잘했어요. 그럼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The mouse pulls the cat. The cat pulls the dog. The dog pulls the granddaughter. 응차! Cool! 자, 이제는 영어 짱이 되기 위한 도전의 시간, Easy Mission 시간이죠. 미션은 우리 친구들이 해야 될 도전 과제인데요. 오늘은 전차전 쓰기에 관한 writing 미션입니다. 여기 보면은요, 우리 책에서 그림 한 컷, 그리고 이 그림을 설명할 수 있는 문장이 섞였어요. 그쵸, 순서가 idea, has, cat, an, the 요렇게 있네요. 우리 친구들은 그림을 잘 보면서 이 단어들의 순서를 잘 맞춰서 올바른 문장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니콜이랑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 문장의 순서를 찾는 가장 쉬운 방법이 뭐예요? 맞아요. 우리 영어에서 문장의 처음은 항상 대문자로 큰 알파벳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큰 걸로 시작하는 게 제일 마지막에 있죠. The. 여기 대문자 보이죠? 이 the가 제일 앞에 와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올 것은 요 점, 요렇게 마지막에 올 겁니다. 이 그림을 보면은요, 주인공이 지금 누구예요? 고양이가 쥐에게 다가가요. 가서 도와달라고 하는 거죠. 이게 뭐예요? 고양이가 아, 좋은 생각이 났어요. 이 문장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문장의 가장 중요한 누가라는 부분은 the cat, 고양이가 되겠죠. The cat. 이렇게. 그쵸? 자, idea has an이 있네요. The cat, 생각이 떠올랐어요 라고 할 때는 have an idea 또는 has an idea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다음에 올 부분이 has. 아이디어는 아이디어인데 어떤 아이디어? 하나, an idea. 좋은 생각이 하나 떠올랐어요. 요렇게 문장이 완성되면 되겠네요. Right? The cat has an idea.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요 문장 같이 한번 적어볼게요. The cat has an idea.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The cat has an idea. Good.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그림과 두 번째 문장에도 도전해 볼까요? 두 번째 writing mission. 자, 이번에도 그림 먼저 봐주세요. 뭔가 당기고 있어요. Pulls가 있고요. Grandpa, the turnip이 있네요. 자, 우리 친구들은 이 중에서 어떤 단어가 제일 먼저 오고 어떤 단어가 뒤로 갈지도 생각을 하면서 자, 누가 무엇을 한다라는 문장을 생각해 보면 돼요. 자, 여기 보니까 pulls grandpa the turnip이 있네요. 네 개니까 우리 친구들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니콜이 5초 정도 시간을 줄게요. 5, 4, 3, 2, 1. <laughs> 자, 우리 영어에서 문장은 누가가 나오고요. 동작이 나오고 무엇을 이런 순서로 나와요. 그쵸? 누가가 어디 있어요? 여기서 누가? 누구가? 그쵸? Grandpa, 할아버지가 라는 게 나오죠. 그럼 우리 할아버지가를 먼저 붙여볼게요. 할아버지가 그쵸? 주인공이에요. 문장에. 그래서 제일 처음에 오니까 또 대문자로 써줬어요. 할아버지가 동작, 뭐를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아, 당기고 있죠. 당기다. Pulls가 두 번째 오고요. Grandpa pulls. 무엇을 당긴다가 중요하겠죠. 우리 the turnip이 남아있는데요. The turnip 순서가 맞아요. Turnip the 순서가 맞아요. 그쵸? 그 순무를 당긴다니까 순서는 the turnip이 돼야 될 거예요. 그쵸? 그리고 turnip이 꼭 마지막에 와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 turnip하고 마침표로 끝이 났기 때문에 그렇죠. Grandpa pulls the 그쵸, turnip. 순무를 딱 이렇게 당겼어요. 뽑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럼 우리 다시 한번 이 문장 니콜과 함께 써볼게요. Grandpa pulls the turnip. 할아버지가 당겨요. 그 순무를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Well done. 이제 마지막 세 번째 writing 미션 해볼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미션. 오, 단어가 많아졌어요. 단어 먼저 볼까요? Is the enormous out turnip 이네요. 지금 그림을 보세요. 우리 여기 turnip 얘기가 나오니까 아, 뭔가 순무에 관한 얘기구나 이런 생각 들죠. 순무가 지금 훅 어떻게 됐다? 요거 생각하면서 우리 친구들 문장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대문자가 제일 앞에 오고 마침표가 제일 뒤에 온다는 거 생각하면서 문장 한번 머릿속으로 만들어 보세요. 5, 4, 3, 2, 1. 하하하. 친구들이 생각한 문장이 맞는지 니콜이랑 함께 점검해봐요. 일단 시작은 뭐예요? 그쵸? The가 시작이 되죠. The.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올 게 뭘까요? Is도 있고 enormous도 있고 out하고 turnip도 있네요. 요 중에서 두 개 딱 붙으면 좋은 게 있어요. 우리 여기 turnip을 설명하는 말이 뭐예요? It's enormous, 거대한이라는 게 있죠. 거대한 순무가 요런 문장이 되는 겁니다. 그럼 거대한이 뭐예요? Enormous. 순무는 turnip. 요 순서로 오면 되겠죠. The enormous, 그쵸? Turnip까지는 우리가 완성을 했네요. 그 거대한 순무가 어땠다고요? Out도 있고 is도 있네요. 그쵸? 빠져나왔어요. 밖으로 나왔어요. 이런 뜻이죠. The enormous turnip is out 아니면 out is. 그쵸? Is out이 맞는 순서죠. Out이 제일 마지막에 가야 되니까. The enormous turnip is out. 그 거대한 순무가 마침내 밖으로 빠져나왔어요. 이런 뜻이 되겠네요. 그럼 우리 순서대로 니콜과 함께 다시 한번 써볼게요. The enormous. 아이쿠. <laughs> 자, 우리 친구들은 천천히 써도 됩니다. The enormous turnip. 그 거대한 순무가요. Is out. 밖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Well done. 친구들, 오늘은요, The Enormous Turnip, 거대한 순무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읽어봤어요. 우리 친구들도 원하는 것이 있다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는 멋진 친구들 되길 바라면서 우리 이제까지 함께한 이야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서 꼭 다시 읽어보는 거 약속해요. 우리 Enormous Turnip 마지막 이야기 오늘 읽었던 부분 다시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영어책으로 만나요. See you!